잠깐만요. 이거 녹화 좀 해야 돼서 보세요. 일정 체력 이하가 되면은 귀환 모션을 하는 매크로거든요. 라이언더부터 일단 없애고 얘는 신고했으니까 엘아이 십팔 천천히 쳐볼게요. 치면은 또 일정 체력 이하로 빠지면은 귀환 타는 모션 계속 취합니다. 이거 방금 보셨죠? 계속 귀환 타려고 하는 거. 이게 매크로가 아니면 뭔데요? 네? 이렇게 그 엘아이 십팔하고 쥐치가 라인 길드에서 탈퇴하고 나서 아니면 추방되고 나서 매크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